자, 구십오 번에 요게 나오면 애들이 많이 틀리는 부분이에요. 거의. 어, 이거 잘 봐줘야 돼. 어, 삼각형 에이비씨가 이렇게 있어요. 근데 세 꼭지점에서 각 변에 내린 수선이야. 수선. 수직으로 내린 거지, 수선. 예. 수선이니까 이게 수선의 교점이, 이게 수심이 되는 건데, 이렇게 돼 있는 경우야. 그랬을 때 네 개의 점을 연결해서 사각형을 만들 때 원에 내접하는 사각형은 모두 몇 개냐 이렇게 물어봤어. 결론적으로 말하면 여섯 개, 여섯 개. 왜 여섯 개냐면 첫 번째 볼 때 이렇게 여기 직각하고 여기 직각 보여 안 보여? 직각 보이죠? 그러면 여기 있잖아. 에이에이치이고 요거를 지름으로 하는 원이 생기는 거야. 왜냐면 이렇게 원을 이렇게 예를 들어서 이렇게 좀 잘 그릴지 모르겠는데 그림 좀 이상하네. 이렇게 그려졌다 쳐. 이렇게. 그러면 이게 지름이 되면 봐. 이렇게 되는 요 직각이 원주각이 구십이잖아. 지름. 지름 하면 개꿀. 기억나죠? 어. 그래서 여기 직각이 이렇게 생기기 때문에 직각 두 개 있는 것이기 때문에 이렇게 요 변 에이에이치를 지름으로 하는 원이 생기고, 그럼 혜원아 또 어디가 지름이 되겠어? 여기 요게 지름이 되는 거예요. 요거 비에이치가 지름이 돼서 또 이렇게 원이 이렇게 생겨. 이렇게. 왜 이렇게 원이 생기냐면 봐, 여기 개꿀 구십 도 나왔잖아. 그죠? 어, 지름. 봐, 구십 도 이렇게 나왔잖아. 맞죠? 그쵸? 또 하나 있죠? 이쪽에서도 요걸 지름으로 해서 요걸, 요걸 지름으로 해서 이렇게 원이 이렇게 생기겠지. 이렇게. 왜냐면 여기가 구십 도가 나왔고 여기서 구십 도 나왔으니까 이렇게 구십 도가 나온 게 두 개 있기 때문에 요게 원이 세 개 생기는 거지. 됐죠? 어떻게? 딱 보면 여기 에이에이치를 지름으로 한다. 에이에이치 요거. 또 비에이치를 지름하고 씨에이치를 지름한다. 비에이치, 씨에이치. 이게 지름이다. 가능하죠? 됐죠? 그러니까 중심과 원의 중심, 원의 중심 H, 여기 여기 안에 있는 걸 갖고 에이에이치, 비에이치, 씨에이치가 지름이 돼서 동그라미, 동그라미, 동그라미 생긴다. 됐죠? 또 하나는 어떤 게 또 지름이 생기냐면 각 변이 지름이 돼요. 요거 에이비가 지름이 돼요. 그래서 어떻게 연결되냐면 이렇게 그게 지름이 돼서 이렇게 원이 생겨요. 이렇게. 아니, 그림 이상하네. 어쨌든 원이 이렇게 생겨요. 어, 그게 원이 아닌가? 여기, 아, 거기 지나는 게 아니네. 자, 이렇게 원이 생겨요. 봐봐요. 에이비를 지름으로 하는데 여기가 직각 있잖아요. 여기. 여기가 직각 있잖아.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원이 생겨요. 지름을 해서. 왜냐면 이게 지름이면 봐봐, 이렇게 해서 구십 도가 이게 딱 나왔잖아. 맞죠? 요게 지름이면 이렇게 원주가 구십 도 나왔잖아. 그쵸? 각 변이 지름이 되는 거야. 보이니? 혜원아? 자, 이거 봐. 이걸 지름으로 하면 어디야? 여기 직각으로 낀 데 있잖아. 그, 그걸 중심으로 해서 이렇게 해요. 이게 원이 생기는 거지. 이게 지름이니까. 어, 직각, 또 여기 직각. 보이죠? 또 어디가 또 지름이냐면 여기 에이씨가 지름이 돼요. 에이씨가 지름이 돼서 또 이렇게 이렇게 원이 생기는 거죠. 왜? 지름에서 여기 직각, 또 이렇게 해서 직각. 그쵸? 직각 생기니까. 다 보이죠? 자, 그래서 어떻게? 에이비를 지름으로 하고요. 또 비씨를 지름으로 하고요. 에이씨를 지름으로 한다. 이게 지름이 되는 거야. 그래서 원이 생긴다는 거지. 그럼 지름이 생기니까 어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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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이 네 점이 되는지 알겠죠? 찾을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에이비를 지름으로 한다 그러면 A, B, D, E 요 네 점이 원 위에 있는 점으로 됐죠? 만약에 비씨를 지름으로 한다면 B, C, E, F 이렇게 해가지고 직각을 끼게. 에이씨를 지름으로 한다면 A, A, F, D, C 해가지고 이렇게 원. 됐죠? 다시 한번 정리합니다. 에이에이치를 지름으로 하고요. 비에이치를 지름으로 하고요. 씨에이치를 지름으로 한단 말이에요. 이게, 이게 지름이라고요. 그렇게 해서 요 여섯 개가 지름이 돼서 원이 생긴다는 걸 생각하면, 만약에 이 문제 나왔을 때 대부분 애들 다 틀리거든. 잘 기억이 안 나요. 왜냐면 잘 나오는 건 아니야. 근데 이게 나오면 애들이 오, 잘 안 봤던 건데 이렇게 해서 다 틀리니까 여러분이 혹시 나오면 여러분 잘 맞췄으면 좋겠어. 알겠죠?